19번째 동작 설명. 양손 어깨 부위에 바닥에 대고 엎드렸다가 천천히 팔을 펴며 머리, 목, 척추 등 차례로 들되 배꼽은 바닥에서 떼어놓지 않도록 하고 왼쪽으로 바라보고 오른쪽을 바라보고 뒤로 바짝 고개를 젖혔다 원위치로 하는 동작이다. 효과, 목, 머리, 척추, 마디마디와 손가락, 복근, 흉근 등이 강화되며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데 좋은 효과가 있는 동작이다.